얘는. 마음이 어디 갔어? 어씨, 저, 저 새끼 밥 다 먹었다고 가가지고 그루밍하고 앉아있네. 여러분, 마음이를 소환하는 방법이 뭐냐면 이거 하나면 일 초 만에 내려와요. 이거 일 초 만에 올걸요? 날라와요. 날라올걸요? 자, 날라왔네. <laughs> 저기서 나타났네. 응? 나타났어. 어머, 어머, 안 돼, 안 돼. 어머, 어, 깜짝이야. 어, 놀래라. 어, 놀래라. 여러분, 저번에 여기 이 안에 뚜껑 열었다가 <laughs> 사랑이가 여기에 머리가 끼어가지고요. 정말 죽을 뻔했어요. 머리가 안, 원래 그거 아세요? 여기 머리는 들어가는데 뺄 때는 안 빠지는 거? 진짜 사람이 어디든 그 베란다에 만약에 머리가 끼었다. 그 난간에 애기가. 그러면 들어갈 때는 쑥 들어가요. 근데 나올 때는 안 빠져요. 그 바-, 사-, 뉴스 같은 거 보셨죠? <gasps> 저번에 여기에 어, 둘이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사랑이가 여기 들어간 거예요, 목이. 근데 안 빠지는 거예요. 어, 그래가지고 그거, 그 언제인 줄 알아요? 방송 중에 그랬어요. 방송 중에. 증인들이 있어요. <laughs> 저 진짜 정말 심장이 그렇게 빨리 뛰어보기는 정말 처음이었어요. 이거를 얘는 또 흥분해가지고 막 난리 막 부르 난리 난리 법석을 피우니까 더 안 빠지는 거예요. 숨을 못 쉬니까 이 안에서 머리가 끼어가지고. <laughs> 진짜 내가 아 그래갖고 방송 껐어. 방송 종료했어. 너무 힘들어가지고. 야, 제가 진짜 힘으로 뺐어요. 정말. 가만 더 있으면 얘 숨 못 쉬어 질식해서 죽는데 어떡해요. 진짜. 어머, 아 이렇게 열면 안 돼요. 그걸 누가 봤냐면 아마 미모님이나 그 누구더라? 하여튼 여러분이 보셨어요. 여러분이 보고 응, 엽기. 야, 털 날려. 절로 가. 털 날려. 절로 가. 응? 응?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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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어이씨, 저 새끼 얼, 언제 훔쳐갔어. 아우, 진짜 난리 난리. 트리 때문에 난리가 났네요. 야, 저로 가라고. 엄마야. 엄마, 진짜 난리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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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일로 와. 일로 와. 어, 흥분했어. 저로 가, 이 새끼야. 저로 가, 이 새끼야. 이리 저로 가, 이 새끼야. 이렇게, 저로 가. 이 새끼.
자, 먹어, 먹어. 이놈의 새끼. 우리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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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기다려. <laughs> 안 돼. <laughs> 아이씨, 엄마야. 어, 진짜 얘 흥분했어. 어, 엄마, 저리로 가. <laughs> 너 진짜. 야, 사랑아, 네가 봐도 얘는 진짜 어, 미쳤나봐. 마마, 안 돼. 안 돼. 어, 뭐, 먹을 것만 보면. 야, 자, 사랑아, 이거 얼른 먹어. 자, 얼른 먹어. <laughs> 여러분, 범인의 얼굴을 공개합니다. 하, 얘 도대체, 얘 지금도 미쳤나봐. 야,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? 왜 그래? 어? 가만히 있어. 어, 내가 지금 양 고양이를 키우는지 맹수를 키우는지. 이 새끼야. 응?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? 이 새끼야. 어? 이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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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라. <laughs> 트릿 백동. 트릿을요. 어. 트릿을 많이 주면 또 안 돼요. 그래서 하루에 한, 뭐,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딱 네다섯 개씩, 네다섯 개씩 이렇게 줘요. 주는데, 어, 그것도 뺏어 먹으려고 그래요, 마음이가. 응. 왜냐면 닭가슴살도 주고 츄르도 주고 하니까 막 그, 왜냐면, 아이고, 아쉬워. 아휴. 사랑이가 트릿은 안 뺏기고 싶었는데, 그지? 에이, 저리 가. 어, 나 이 진짜 지쳐, 마음아. <laughs> 지쳐 죽겠어. 털은 입에 다 들어가고 난리가 났네, 내가. 너 바둥바둥 되는 바람에, 응? 안 돼. 너 밥 먹었잖아. 우리 마음이는 밥을 좀 더 줄게요. 포기란 없네. 아휴, 이렇게 노력하니까 좀 더 줄게요, 밥을. 일로와, 마음이 밥 더 먹어. 자, 먹고 뭐 살이 찌든 말든 너 더 먹어라. 난 모르겠다. 아이고. 너 다 먹어라. 응. 먹고 또 먹어라. 아유, 돼지야. 응, 자, 어쩔 수가 없다.
돼지야. <laughs> 보죠. 처음 먹은 거랑 지금 오늘 몇 그릇 먹었어요. 다 뺏어 먹고. 아, 아, <coughs> 그리고 저번에는요. 네, 밥을 줬는데 씹지도 않고 삼켜가지고 밤새 토했어요. 밤새 토했어요. 안 씹었거든요. 응. 살 안 쪄요. 얘는 가만히 안 있잖아요. 얘는 가만히 있어요. 움직임이 없어요. 물만 먹어도 찌고. 이, 이 고양시기는. <laughs> 아이고, 불쌍한 우리 사랑이. 어떡하면 좋아. 그죠? 얘는 먹을 때 마음이가 먹, 한테 안 뺏어 먹죠. 가만히 있죠, 그냥. 그냥 쳐다보죠. 어, 나 사랑이 안쓰러워. <laughs> 너무 착해. 우리 사랑이. 응? 괜찮아? 우리 사랑이. 아이고, 착해. 아이고, 예뻐. 아이고. 아이고, 우리 사랑이. 아이고, 착해. 일로와. 사랑이. 사랑이. 자, 먹어. 사료, 사료 먹어. 자. 저거 빨리 먹고 뺏어 먹어야 되는데 라는. 어. 아우, 나 목에 털이 다 들어가가지고. 자, 먹어. 이제 사료는 그만 먹자, 둘 다. 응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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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저 스트레 가지고 먹는, 스트레 가지고 먹는 거 봐.
제가 밥을 주면 뭐합니까? 아이고, 사랑이 가버렸어. <laughs> 사랑이 가버렸어. <laughs> 아, 진짜. 우리 사랑이가 니 다 잘 먹고 잘 살아라 이러고 가버렸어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다고 가버렸네. 아휴, 진짜 대박이죠? 밥그릇도 설거지할 필요가 없어요. 얘가 다 해요. 다 해. 내가 밥을 몇 그릇을 준들. 응? 그리고 왜냐하면 자율급식이 아니고 그 뭐죠? 자율급식을 하게 되면 어, 사랑이가 못 먹어요. 사랑이 것까지 다 뺏어 먹고 없어요. 그럼 맨날 굶어야 돼, 사랑이가. 쫄쫄쫄쫄. 그리고 사료가 남아나질 않아요. 그러면 줘도 줘도 누가 먹었는지.